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민초 소통길 한백당이한백당이어 김덕령 장군의 한이 설인 바로 역사적인 치가정에서 민초 소통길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이는 곳은 치가정, 치가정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께 주변 내용하고 자청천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한낮이 9월 중순인데도 이렇게 오는 도중에 땀을 뻘뻘 흘려서 무섭을 벗고 여러분께 인사드린다는 것을 양해 말씀 드리겠습니다. 바로 티가정이죠. 여기는 김덕령 장군의 후손들이김덕령 장군을 기리기 위한 정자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6.25 때, 전란 때 소실돼서 1955년에 다시 건립한 지가정 정자입니다. 이런 부분들에 먼저 보이면서 지가정의 내용을 여러분께 지금까지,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의병장 김덕령 장군의 혼을 이로 한다고 내 쓰러져 있네요. 이렇게 정자 안에는 설주 성운회가 시가정이라고 쓴 현판과 송군수의 시가정기 김만식 최수화 등의 시가 걸려 있다고 이렇게 쓰여져 있네요. 오그러니, 죽은 김덕룡 장군의 혼이 돌아다닌다고 하고 있습니다. 주위를 돌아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정말로 아름다운 곳이죠. 정말 이 앞에 들은 평모들이라고 아주 기름진 옥탑이죠. 여기에 내용은 에지 민초 소통길 가는 길목이라 이 안에는 벽간동이라 벽간당이라든가 이렇게 그 오감 예, 옛날에 이곳에서 옥이 설치됐다라는 이야기도 해드리고 여기서는 한백당의 본 꽃무릇 언덕이 여기까지 펼쳐 있네요. 그래서 이런 광경을 여러분께 이렇게 9월 중순이지만 한 낮에 저위를 이렇게 상당히 덥습니다. 그래서 제가 옷을 벗었고 지금 치과정 주위를 살펴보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 치과정에 또시지정문화재 자로 제 30호로 돼서 치과정 한덕당 남쪽이 있다는 얘기하고 아까 저기서 봤던 내용 송군수 치과정기와 김만식 채수화 등의 시가 걸려 있다고 쓰여 있습니다 억울하니 죽은 김덕령이 꿈에 나타나서 호소했다고 친구인 곰필 선생이 꿈을 꾸는데 김덕령 장군이 억울한 내용을 시로 읊었다는 내용을 이렇게 시가 정기에 쓰여 있어서 이렇게 시비를 해놨습니다. 한번 읽어 볼게요. 이게 이제 김동영 장군이 치에서 곰필에 꿈에 나타났던 내용입니다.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치할 때 부르는 노래요. 이 곡조 듣는 사람 없네. 나는 치함도 바라지 않고, 나는 공을 세운도 바라지 않네. 공운을 세우는 것도 뜬구름이요 하울에 취하는 것도 뜬구름이네 취할 때 부르는 노래요이 곡조하는 사람 없네 내 마음은 네 이렇게 한스러운 시로 읊은 내용입니다 바로 김동정 장군은 옥개의 20일간 선조의 칭곡을 여섯 차례나 합니다 그래서 무릎에 정강이 무릎에 살점 하나 없이 바로 억울러니 옥사한 내용입니다. 옥중에서 쓰있던 치시가 안저 춘상곡 있죠? 춘상곡 강주 공원에도 그 춘상곡 시비가 있는데 나는 이 역적을 하지 않았다 그런 내용 내 속을 어떻게 알리요? 뭐, 저산 점에 풀이 나면 끌 물이나 있느, 있거니와 내 마음 속에는 그런 꿀, 끌 물도 없다. 이런 억울한 순상곡의 내용에 연결된 내용이라 여러분께 이렇게 꿈에 나타나서 쓴 시를 읊은데 잠시 울먹거립니다. 26살에, 그러니까, 조성군 의병장이 됐으며, 3년 후에, 손조에 서 공권력에 의서 억울하니, 역적의 누명을 쓰고, 29살에 순절한 김덕령 장군의 억울한 누명을 벗겨달라는 내용이, 바로 치씨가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치가정은, 후손들이 지은, 저, 지은 정자이지만, 김덕령 장군이 억울한 누명의 한이, 그리고 혼이, 이렇게 달래주는 내용으로 이 정자를 마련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오면은, 정말로, 우리 강주 시민들, 아니, 우리 나라에 충성하신 애국자님들의 그런 한스러운 이런 내용들이 여기에 함축되지 않았는가 합니다. 지금 멀리 잠깐 앞으로 보이는 데는 이 위치는 서세원 위치고요. 한벽당 달에 바로 아랫 마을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명은 북촌에 해당되고요. 앞에 보이는 논이 상당히 옥답입니다. 이래서 이런 부분들에 김덕령 장군이 어렸을 적에 이렇게 그 눈화랑 내기를 하고 여기에서 말을 타고 훈련했던 모습들이 이 전설 속에 들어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부분이 살림이 우겨져서 이렇게 보이진 않는데 상장이 평모들이라고 합니다. 평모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기 건너편은 한벽당이죠. 그래서 거기에서 여기까지는 거의 동선입니다. 한 200m 떨어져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민초소똥길에 한백당을 쳐서 치가정으로온 내용입니다. 다시 내려가서 평못들을 향하는 코스를 여러분께 보여드리면서 이 시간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내려가는 길에 약간의 꽃무릇이 잠깐 보여서 둘레를 한번 설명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파르죠? 이곳은 사이사절 이렇게 푸르른 솔나무가 항상 있고 앞에는 이 조림지가 있어서 메타세카야라든가 이런 나무들이 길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억울한 김덕령의 혼을 달래기한 위 정자기 때문에 여기서는 상당히 몸가짐이 그, 단정해지도록 하는 곳이죠. 그래서 여기 내려가서 이 위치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예, 바로 보이는 곳이 지실마을입니다. 어, 보이는 화면이 지실마을이고, 여기에서 지가정 내려가는 계단을 거쳐서 지가정 앞을 주위를 돌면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석주 곰필이는 친구 사이죠. 그리고 석주 곰필의 장인. 장인이 저기 충민사 밑에 운암 소원에 모셔서 있으신 분이죠. 네, 그분이 김덕령 장군을, 어, 의병장으로 권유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송재민. 선생이죠. 임진왜란 때 김덕령 장군의 군량미라든가 이렇게 말들을 제주도에서 직접 공수해서 김덕령 장군을 보았다는 내용이 기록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 아래 계단은 한백당에서 오면 민초 속통길을 지나가는 길인데 여기가 바로 해치가정 예, 올라가는 정문입니다. 그래서 코스는 뭐 무돌 아래 길로 써졌네요. 아, 이거 한번 읽어볼까요? <laughs> 잘생놨네요 오, 앉는가 이곳이 치가르기 한다네. 누령이 그리 오래 보이진 않아. 십몇 년에 전쟁으로 불타버린 후에 을미년에 중장공의 후손들이 다시 지었단다 이곳이 해치가정인지 궁금하지 않냐? 한번 올라가 버려. 이렇게 이야기식으로서는, 어, 것이 상당히, 어, 잘 쉽게 이해가 가네요. 일코스 무돌 아래 길이라고 쓰셨네요. 이렇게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치가정 올라가는 계단. 아까 여기 올라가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린 거고요. 지금 이곳은 민초소통길을 지나가는 길입니다. 조소동길에 평못들, 평못들이 지나면 분청사기 전시실이 있는 곳이죠. 여기를 가기까지, 입구까지 안내해 드릴게요. 이게 뭐 조림지가 이렇게 너무 어 예쁜 수목들이 되어 있어서 한여름에도 이렇게 좋은 강경을 볼 수가 있는 곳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좀 너무 덥네요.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면은 평목길을 보여드리면서 아까 한벽당 오전에 투어를 했는데 다시 그곳으로 가는 길을 안내하고 오늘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것이 보이는 데가 평목들입니다. 예, 여기서 보는 무등산이 아름답게 보이지 않습니까? 저기 보이는. 천왕봉, 인왕봉, 지왕봉 1187m 넓이의 산이 바로 손 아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이곳이 이 평모들이라는 곳이죠. 그래서 이 들판을 지나면 저기 항색 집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민초소통길에 여섯, 일곱 번째 해당되는 코스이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는 평촌 도예공방, 그리고 이곳에 담안 마을 이곳 투어를 하면서 상계전까지 이어지는 코스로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아름답게 보이는 무등산의 전경을 보고 계십니다. 이거는 평못들은 유명하죠? 정말로 이 들판이 기름진 들판으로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부분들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 저 멀리 산 능선을 보면. 여러분, 어떤 산으로 보이십니까? 이 마을에서는 코끼리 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코끼리 산. 이 앞에 보이는, 바로 앞에 부분은 당매 마을입니다. 당매. 성산에서 줄기를 타고 오면 바로 진해 산이라고 보이는 산이 있어요. 그래서 이상강관계가 있는 닭을 이 마을에, 당매 마을로 해서 지켜주는 그런 이름을 붙여서 실제로 어, 당매 마을은 평안을 유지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이 부분들은 다시 다음 시간에 이루어지도록 하고, 지금 이 아래는 치가정 바로 언덕을 이루고 있는 곳을 여러분들이 보고 있습니다. 어, 바로 치가정 앞에 마을은 이곳에서는 북촌 마을이라고 하죠. 네, 대나무가 이렇게 보이죠. 바로 김병령 장군이 어린 시절에 이렇게 무예를 익히는 바로 이 마을이죠. 그 무등산을 왔다갔다 하시죠. 전설과 설화에 의하면 왔다갔다 하는 내용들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한벽당에서 바로 넘어오는 동선 코스를 여러분께 설명해 주면서, 이 시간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햇빛이 강렬하기 때문에 제가 고소을를 벗었으면서도 굉장히 덥습니다. 치가정은 김덕령을 장군을 생각하신 분들은 꼭 잊지 않고 얘기를 들리고는 합니다. 저기 보이는 봉오리가 바로 송강정철의 주무대, 성산별곡의 주무대 별, 별성자, 성산, 별매, 별매산이라고 하죠 이런 성산별곡의 모습을 여러분이 보고 있습니다 네. 저기 성산, 성산은 보는 각도의 위치에 따라서 약간 높이가 달라지는데 여기서 보는 성산은 우뚝 솟아있네요 예, 성산별곡 그리고 대나무 잎에 있는 데가 이제 한벽당 한벽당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한벽당을 바로 오늘은 민초 소통길 오전 투어는 한벽당을 투어했고 오후에 지금 이 시간에는 김덕령 장군 한이설인. 혼이 들어있는 치가정에 대해서 투어를 에, 하면서 한백당하고 치가정하고 얼, 어느 만친 동손인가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여기 한백당의 담벼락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아, 오전에 봤던 상사가 지지 않고 그대로 반겨주네요. 아침에 봤던 상사들이 어, 기억하신 않네요 아이, 반갑다고 인사해서 감사하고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담에 아름다운 모습을 반대쪽에서 시가정에서 한백당으로는 동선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여러분께 정말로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 드릴 수 있도록 해서 고맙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예예 네. 네. 반덕당에 탐방객들이 와 있습니다 이런 모습들을 볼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반덕당 뒷배경 뒷부분을 여러분께 샅샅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담벼락이 참 멋있죠 예, 네, 상사 하는 그대로 지지 않고 여기서 보는 각도의 상사 하는참 다른 절경이 보이죠 너무 아름답네요. 예. 오늘 실컷 여러분께 산사를 보여드려서 저도 다행이고요. 저기 가족이 편히 쉬고 있네요. 예. 오전에 투어했던 한벽당의 아래쪽에서 바라본 내용입니다. 온무르시 절정으로 달아 있네요. 예. 이런 것을 명승으로 지정해 주는 우리 나라의 선구자적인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한백당, 아침에 오전에 설명드렸던 내용이기 때문에 한백당의 내용은 구구절절히 설명을 안 해도 여러분이 충분히 이해하실 줄도 믿고 여기서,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오늘 이 코스는 오후 코스로 지가정 바라보는 코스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서 한백당의 담에 있는 이런 강경을 보면서 이 지가정 탐방 코스를 여기에서 인사드리고 다음에는 평못들 그리고 평천포예온방, 담만마을 지금은 반디마을로 이렇게 발전된 국립공원의 명품마을로 되어 있는데, 여러분께 그곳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보여드리 하고, 오늘 여기서 오늘 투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